아, 요즘 같은 계절에는 아, 요거만한 게 없거든요. 요거 금방 무쳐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자, 오늘 준비한 재료는 요거, 요즘 한창 많이 나오는 식재료죠. 쑥갓과 상추입니다. 자, 요걸로 맛있는 겉절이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우선 한 이백 그램 정도씩 준비했고요. 아, 뭐 상추, 쑥갓 요 끝에 손질해주고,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냥 딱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듬성듬성 잘라주시면 되죠. 자, 너무 작게 자르지 마시고 뭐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크기로 해서 한 입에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썰어서 우선 준비를 해주세요. 사실 이거는 뭐 오랫동안 두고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식사 준비하면서 바로 빠르게 만들어서 신선한 맛으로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렵게 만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간단하고 빠르게. 자, 먼저 파 조금 이렇게 가늘게 썰어서 어슷어슷하게 해서 파 흰 부분 위주로 약간 썰어서 같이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양파, 뭐 양파도 뭐 한 반 개 정도만 살짝 가늘게 썰어서 넣고, 당근도, 당근도 그냥 뭐 거의 색깔 내기용이죠. 굵지 않게 최대한 좀 얇게 얇게 썰어서 당근도 조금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고추는 뭐 안 넣어도 되지만 있으면 넣어주시는 게 더 좋죠. 보기도 좋고 맛도 좋고. 자, 이렇게 딱 준비했죠. 자, 그러면 뭐 어려울 거 없이 그냥 바로 여기다가 묻혀주도록 할게요. 다진 마늘, 자, 우선 크게 하나 정도 준비하시고, 다음 요거는 맛소금입니다. 맛소금 한 삼분의 일 스푼. 자, 액젓이나 간장으로 간을 해도 되지만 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맛소금으로 간을 해주시는 게 좀 더 깔끔하고 좋아요. 여기에 설탕 한 스푼. 자, 설탕은 여러분들 단맛 취향에 맞게 조금 조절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매실청입니다. 자, 매실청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고춧가루 하나, 둘, 세 개, 상큼하게 식초, 자, 하나, 이게 액젓, 액젓, 멸치 액젓이나 까나리 액젓, 아이고, 자, 하나. <laughs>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살살, 자, 전체적으로 한 곳에 뭉치지 않게 천천히, 야, 너무 꽉꽉 누르지 말고 살살살살 묻혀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드셔보시면서 아, 석, 잘 섞었는데도 너무 싱겁다 하시면은 아까처럼 소금, 야, 맛소금 약간 더 넣어주시면서 간을 조절하시면 되는데, 자, 요거는 사실 겉절이잖아요. 겉절이. 그냥 간단하게 살짝 묻혀서 같이 먹는, 가볍게 먹는 용도니까 간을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간이 세고 이제 양념을 진하게 하다 보면은 이 본 식재료의 맛이 제대로 느껴지질 않아요. 상추도 그렇고 쑥갓도 그렇고 지금 요즘에 한창 제철인 식재료인데 요 본연의 맛을 좀 느끼기 위해서는 너무 간을 세지 않게 하는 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여기다가 도토리묵 같이 해서 무쳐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그죠? 자, 이렇게 살짝 묻혀주시고 간 한번 보고, 음, 됐네. 딱이네. 그럼 바로 이제 먹을 거니까 여기에 참기름 마지막에 살짝 해서 꼬신 맛을 조금 추가해주고 통깨, 통깨도 좀 뿌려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은 야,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죠. 자, 향긋한 쑥갓 상추 겉절이, 자, 다 됐습니다. 아, 요즘 같은 계절에는 야, 요거만한 게 없거든요. 요거 금방 무쳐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아, 좋다 좋다. 자기 이거 먹어봐. 맛있겠다. 자기 일로와. 이거 먹어봐. 이거 진짜 입맛을 진짜 완전 살려주는 그런 메뉴지. 자기 일로 와봐. 이거 먹어봐.
아,
요거 진짜 딱 알지? 요새 요런 거 겉절이 요거 딱 금방 무쳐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내가 자기 입맛에 아주 딱 맞췄지.
음,
그지?
음,
요 밥 먹으면서 이렇게 가볍게 살짝 묻혀가지고 먹으면은 어 진짜 맛있거든.
음. 상큼하다. 맛있다.
이거는 양념을 진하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가볍게 해서 좀 이 본연의 맛을 느끼는 그런 게 좋아.
어, 아주 새콤달콤.
좋지.
음, 맛있네.
자기가 잘 먹으니 좋네.
아주,
음, 잘 먹네. 음. 아, 이거는 진짜 입맛이 산다 살아.
그니까.
음.
입맛이 살면 안 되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음. 자, 여러분들, 아, 오늘 이렇게 쑥갓 상추 겉절이 간단하게 만들었는데요.
맛있네.
아, 이거는 사실 뭐 오랫동안 아, 따라서 만들기 어려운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정말 식사 준비하면서 후다닥 만들 수 있으니까 요즘처럼 이 신선한 식재료들 많이 나올 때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너무너무 맛있게 드실 거라 제가 장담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뭐야, 오늘의 레시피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자기 밥 먹자.